안녕하세요. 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 대기업들이 조금씩 엔에프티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곰 그림도 신세계에서 만든 푸빌라 소사이어티라는 NFT 프로젝트입니다. 푸빌라는 친구들과 함께 평화롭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이 사라지고 혼자 남겨집니다. 친구들은 먼 도시에서 개최되는 페스티벌에 초대받아 떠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친구를 만나려고 서둘러 비행기에 오르는데 잘못해서 프라노행을 타버린 푸빌라가 푸빌라족의 일부가 이동해 세운 패션의 도시 프라노에서 시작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푸빌라 엔에프티는 곰의 그림으로 만들어진 엔에프티입니다. 하지만 다 같은 곰이 아닌 여섯 개의 등급으로 나뉘는데요. Mythic, Legend, Epic, Rare, Uncommon, Common으로 나뉘면서 엔에프티의 혜택과 개수의 차이를 뒀습니다. 로드맵을 보시면 오월 육일 푸빌라의 커뮤니티가 오픈이 되었고 minting이 완료된 후 푸빌라의 세계관을 느낄 수 있는 페스티벌과 홀더 파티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홀더는 물리적인 제품을 받고 예술 공연과 스포츠 경기에 초대도 받는다고 합니다. 온라인 굿즈 스토어가 오픈되고 오프라인 의류샵을 런칭하며 푸빌라 애니메이션, 레스토랑, 음악이 제작되고 토큰 출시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푸빌라는 총 만 개로 되어 있고 whitelist는 유월 십일 이십일 시부터 세 시간 동안 이백오십 클레이, 유월 십일일 십칠 시부터 세 시간 동안 이백오십 클레이에 참여할 수 있고 퍼블릭 세일은 유월 십일일 이십일 시부터 세 시간 동안 삼백 클레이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지만 오월 육일에 오픈이 되고 벌써 약 사만 명 정도가 디스코드에 들어와 있습니다. 초기이기 때문에 whitelist를 얻기 위한 것인데요. Whitelist를 얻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초기엔 백 명 선착순이었고 팬 art, 글램 이벤트, 트위터 이벤트, 퀴즈, 초대 등으로 얻을 수 있는데 현재 글램 이벤트로 오월 팔일부터 오월 십팔일까지 백이십오 명을 선정할 예정이고 오월 십일일 오후 여덟 시엔 퀴즈를 통해서 삼십 명을 선정한다고 합니다. 퀴즈는 주차별로 일 회, 총 사 회가 진행된다고 하니 푸빌라 엔에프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